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시작할 힘 여호와 이레, 다시 시작할 힘 여호와 이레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설 명절을 앞두고 오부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양옆에 계신 분들과 앞뒤에 계신 분들 보면서 함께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사랑하는 우리 성복의 모든 성도님들, 2026년에는 여러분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고 튼튼하고 얼굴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네, 바라기는 2026년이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이 명절을 앞두고 그리고 우리가 명절을 보내고 나면 우리 성도님들을 만나 뵈면요, 표정들이 참 다양합니다. 손주들의 재롱에 입가에 미소가 가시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대다수의 표정에는 말로 다 못할 피로감이 조금 살짝은 묻어 있습니다. 며칠 내내 전부치고 설거지하느라고 고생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그리고 장거리 운전하느라 허리가 뻐근한 우리 남자 집사님들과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친척들의 취업은 했니? 너 결혼은 언제 하니? 라는 사랑의 질문에 마음이 너덜너덜해진 우리 청년들까지, 참 우리가 명절을 보내며 가족을 만나서 힘을 얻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현실이라는 높은 산 앞에 다시 서게 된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는 지금 그의 인생 가운데 가장 험하고 높은 산, 모리아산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산은 아브라함이 기쁜 마음으로 올랐던 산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쳐야 하는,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 가운데 올라가야 하는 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그 힘든 발걸음을 옮겨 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 그곳에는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깜짝 선물과 기적이 준비되어져 있었습니다. 우리 시편 121편 1절로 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오를 때 그의 눈은 땅만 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발끝만 보고 걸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발끝과 땅에는 절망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도움은 땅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저 산 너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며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바로 내 처지와 내 상황과 환경에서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를 바라보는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계시고 이미 산 정상에서 준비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가 여러분의 지친 어깨를 다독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내려가기 전, 다시 우리의 친지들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산 정상에 무엇을 숨겨두셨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기적을 허락하실지 기대하며 가는 우리 모든 성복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을 향해 사흘길을 걸어갔습니다. 3일이라는 시간을 걸어갔죠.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이 3일이라는 시간은 참 힘들고 고달픈 시간이었을 겁니다. 아마 1분 1초가 피를 말리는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만 가지 생각이 오갔을 것입니다. 하나님, 왜 하필 이삭입니까? 어렵게 주실 땐 언제고 또 이렇게 이삭을 이제 와서 달라고 하시는 겁니까? 라는 생각들이 그의 머릿속을 떠다녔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설 명절을 보내고 나서 다시 일터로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야 하는 우리 마음속에는 인생의 계산기가 바쁘게 돌아갑니다. 이번 달 카드값은 어떻게 하나? 내 사업체는 올해 잘 버틸 수 있을까? 우리에는 성적이 이 모양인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여러 가지 염려와 근심, 우리의 인생의 계산기가 바쁘게 두들겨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위대함은 그 인생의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있었고 믿었습니다. 비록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상황과 현실은 이해되지 않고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지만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은 내가 모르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 가장 복된 길을 준비하셔서 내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는 믿음이 그에게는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로는 이해되지 못하고 때로는 내 상황과 현실이 참 아프고 힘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상황과 현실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감탄케 하시는 기적과 은혜를 허락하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아니 우리 성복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이러한 기적과 은혜가 가득한 2026년 한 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각이라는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지팡이를 강하게 붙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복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명절 이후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 앞에 놓인 산이 너무 높아 보이십니까? 하나님, 왜 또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십니까? 라고 묻고 싶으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내 힘과 능력이 부족하여 감당치 못하면 돕는 자들을 붙여주시고, 그러함에도 우리가 감당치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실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산을 오르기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께서는 반대편에 숫양을 이끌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우리의 계산기로는 답이 없다라는 계산이 나오겠지만 하나님의 계산기에는 이미 승리와 예비하심이 찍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걱정을 멈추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의 기적을 경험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이어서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이삭을 내리치려 할 때 하나님께서 긴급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주변을 살펴보니 드디어 무엇이 보였습니까? 오늘 본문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아야 할 단어는 바로 눈을 들어 살펴본즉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숫양은 하늘에서 갑자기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산을 오르는 동안, 아니 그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숫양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아브라함은 산 정상에 다다라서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뜨여주고 나서야 그 숫양을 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가 그 전까지 죽어야 할 아들 이삭만 바라보았고 내 슬픔에만 매몰되어 있었기 때문에 주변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절을 맞이하지만 명절 끝에 낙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 나갈 때는 많은데 들어올 데가 없어서 그렇지 않습니까? 나갈 때는 이렇게 많은데 들어올 때는 너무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전을 부치고 설거지도 많이 하다 보면 느끼는 게 무엇입니까? 아, 내 몸이 전 같지 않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가족들은 내 마음을 몰라준다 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숯불에 걸린 숫양은 안 보이고 내 발등에 떨어진 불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걱정하는 그 문제의 바로 옆에 하나님께서 이미 해답을 준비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고 건져내실 모든 은혜의 물품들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비록 지금 내 눈에는 보이지 않고 나의 연약함으로 인해 바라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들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의 안목입니다. 내 고통에 고정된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의 안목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사진 한 장 볼까요? 네, 제 얼굴을 보다가 저 친구가 나오니까 참 잘생긴 친구가 나왔습니다. 바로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입니다. 이 다비드상은 처음에는 단순한 대리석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켈란젤로의 손길을 통해 아름다운 다비드상이 되었죠. 이에 사람들이 그에게 어떻게 저렇게 완벽한 다비드상을 만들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다비드는 이미 그 거대한 대리석 안에 있었습니다. 나는 단지 다비드가 아닌 부분들을 깎아내어 그를 자유롭게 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이라는 거대한 바위 속에 이미 승리와 여호와 이레를 조각해 두시고 준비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행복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조각해 놓으셨습니다. 비록 지금 고난을 통해 내가 원치 않았던 상황과 환경을 통해 그리고 우리의 삶에 불필요한 고집과 교만을 통해 힘들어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조금씩 깎아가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디 내 삶 가운데 깎여 나가고 있는 아픔만 바라보고 아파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낭망하지 마시고 이 안에 우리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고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 성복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2026년 작년보다 더 성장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성숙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라게 하시고 성장케 하시고 작년보다 오늘 더 아름답게 꾸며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한번 양옆에 계신 분들 얼굴 보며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올해 더 아름다워질 겁니다. 올해 더 성장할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를 더 아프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숫양의 뿔이 수풀에 걸려 있었다는 것이 무엇을 뜻할까요? 바로 도망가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딱 붙잡아 놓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을 위한 축복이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회복의 기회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지금 수풀이라는 상황 가운데 묶어 놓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흔히 이런 말 하죠. 인생에 세 번의 기회가 있다고요. 그리고 그 기회를 잡는 자는 어떤 자가 잡는다고요? 준비된 자가 잡는다고 말하죠. 그러면 이미 그 기회를 날린 것 같고 놓친 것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수풀에다가 묶어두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비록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우리가 비록 연약한 상황과 자리 가운데 있어서 그럴 기력조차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묶어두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잡아두고 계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바치라는 명령이 떨어졌을 때 인간의 눈으로 보았을 땐 재앙이었습니다. 이제 우리 집안은 끝났다 싶었겠죠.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미래와 희망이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놓여있는 문제들이 재앙처럼 보이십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큰 평안으로 가기 위한 포장지일 뿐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의 포장지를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여호와 이레의 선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목사님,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요? 라고 묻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더 여러분의 눈을 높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무릎을 꿇고 영적인 고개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우리가 포기하려는 그 찰나에 반드시 준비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등 뒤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숫양을 발견하는 영안이 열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제 이 숫양을 찾아서 드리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그가 그 땅 이름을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라는 뜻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비밀 하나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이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 대신에 숫양을 바쳤지만 시간이 흘러서 그 모리아산 근처 골고다 언덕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어린 양으로 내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너의 아들에게 손대지 말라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정작 당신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침묵하셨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고 구원하시고 회복시키기 위함이셨습니다. 이것이 진짜 여호와 이레의 완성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건강, 우리의 물질, 우리의 자녀들의 앞날에 대한 준비 또한 해주시지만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과 구원의 문제를 위하여 가장 귀한 아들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이 모든 것들 예비하시고 이 예비하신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확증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긍휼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뜻밖의 발견이라는 말을 표현하는 세렌디피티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아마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단어는 스리랑카의 세 왕자의 이야기에서 유래가 되었죠.
이 스리랑카의 세 왕자가 이제 길을 가다가 이제 보물을 찾기 위해서 길을 가다가 이제 낙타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낙타를 잃은 어려움 가운데 참 세 형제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과정 가운데서 발자국 모양과 풀의 모양을 관찰하며 전혀 예상치 못했던 큰 보물을 찾고 그리고 그 안에서 기쁨을 누렸다라는 것에서 이 세렌디피티라는 단어의 유래가 나옵니다. 우리는 이 세렌디피티를 생각해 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종종 내 이삭, 나의 목표를 잃어버렸다고 슬퍼하며 길을 걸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길 위에 순양, 우리가 생각지 못한 뜻밖의 은혜를 미리 예비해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세렌디피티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가장 귀한 아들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 하나 해결해 주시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2절 말씀 함께 볼까요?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조금 더 당당해져야 합니다. 명절을 보내고 지갑이 조금 얇아졌다고 해서 위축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실의 파도가 조금 높아졌다고 해서 기죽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뒤에는 아들까지 내어주시며 우리의 인생을 미리 준비해 두신 든든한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은 어쩌다 운 좋아서 만난 행운이 아닙니다. 십자가에서 이미 증명된 확실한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힘입어 이제 우리는 모리아산을 내려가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승리가 이미 여러분의 삶 가운데 도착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인 여호와 이레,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야 하는 그 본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도 우리와 같은 삶의 수많은 문제들을 만나며 낭망하며 좌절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기대하였고 신뢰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고 만나게 되었죠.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복과 은혜를 준비하셔서 여호와 이레의 기적을 경험케 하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성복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두들기고 있는 인생의 계산기를 잠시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며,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확증하신 그 사랑을 누리게 하심으로 오늘도 그리고 2026년 한 해도 주님 안에서 아름답고 복되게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대하심으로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2026년을 아름답게 잘 가꾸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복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